안녕하세요, 여러분. 납득입니다. 야, 요즘 마케팅판이 완전히 뒤집히고 있다는 거 혹시 느끼고 계세요? 우리가 진짜 목숨 걸었던 그 검색 엔진 최적화, SEO 있잖아요. 그 시대가 이제 서서히 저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자리를 AI가 만든 새로운 게임의 룰, GEO라는 게 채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냐? 지금부터 이 거대한 변화의 한가운데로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야, 시작부터 문장에 아주 그냥 뼈를 때리죠. SEO는 죽지 않았다. 하지만 검색 상위 노출만 노리던 시대는 끝났다. 이게 그냥 뭐 미래에 이를 것이다 하는 예언이 아니고요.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현실을 정확하게 짚어낸 말이에요. 말 그대로 게임의 룰 자체가 근본부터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그럼 이 판을 뒤집은 주인공이 누구냐? 바로 이 AI 답변 엔진이라는 녀석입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는 챗GPT 같은 생성형 AI가 딱 등장하면서 우리가 정보를 찾는 방식 자체가 그냥 뿌리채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뭐 키워드 몇 개 던져놓고 검색 결과 기다리는 시대는 슬슬 끝물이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드라마틱한 변화인지 한번 보세요. 예전엔 우리가 어땠어요? 그냥 어떤 브랜드가 좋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뭉뚱그려서 검색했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거의 뭐 비서한테 말하듯이 야, 나 퇴근하고 1시간 정도 있는데 돈 안 드는 부업 좀 추천해줘봐? 이렇게 아주 구체적인 상황을 다 설명하면서 물어본단 말이에요. AI는 이 복잡한 말을 다 알아듣고 답을 딱 찾아주고요.
바로 이 지점, 여기가 모든 걸 바꾸는 핵심입니다. AI는 우리한테 자, 1번부터 10번까지 옵션입니다. 골라보세요. 이렇게 안 해요. 그게 아니라 인터넷에 널린 그 수많은 정보를 자기가 알아서 싹 다 훑어보고는 사용자한테 딱 맞다고 생각하는 단 하나의 정답을 그냥 툭 던져줍니다. 우리가 막 고민하고 비교하고 따져보던 그 과정이 그냥 통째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기존의 룰은 대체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진짜 몇 년 동안 마케터들의 바이블이었던 그 SEO 전략이 왜 이 새로운 AI 세상에서는 먹히질 않는 건지 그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이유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순위의 소멸. 이거 보이세요? 이제 1등, 2등, 3등 이렇게 줄 세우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오직 AI의 one pick으로 뽑히는 것만이 중요해진 거죠. 근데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제로 클릭 검색입니다. 사용자가 AI한테 답만 딱 얻고 우리 웹사이트로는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힘들게 만들었던 트래픽이 그냥 공기 중으로 싹 사라지는 거죠. 심지어 예전에 쓰던 키워드에 막 반복해서 넣는 그런 기술 있잖아요. 이제는 AI가 그걸 스팸으로 딱 찍어버리고 아예 걸러내기까지 한다니까요. 이건 뭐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된 겁니다.
이 그림을 보면 소비자들이 물건 사는 과정이 얼마나 혁명적으로 바뀌었는지 한눈에 보입니다. 왼쪽이 옛날 방식이에요. 검색하고 막 둘러보고 이것저것 비교하고 후기 찾아보고 아우 복잡하죠? 근데 오른쪽 지금 AI 시대를 보세요. 어때요? 그냥 물어보고 AI 다 추천해주면 바로 구매, 끝! 그 복잡했던 중간 과정이 AI라는 거대한 블랙박스 안으로 그냥 쏙 빨려 들어가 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세상에서 우리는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에 새로운 해답이 있습니다. 이제는 SEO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질서, 바로 GEO, 생성형 엔진 최적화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그럼 GEO가 대체 뭐냐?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요. 우리 브랜드를 AI가 답변을 만들어낼 때 꼭 써야 하는 핵심 재료로 만드는 전략이에요. 검색 결과 페이지에 그냥 한 줄 이름 올리는 게 목표가 아니고요. AI가 만들어내는 그 정답 자체에 우리 브랜드의 생각과 목소리가 그대로 녹아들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GEO가 노리는 최종 목표인 거죠.
AI가 어떻게 답을 만드는지 그 과정을 뜯어보면 GEO가 왜 중요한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자, 보세요. 먼저 사용자가 뭘 원하는지 파악하고 인터넷 전체를 싹 스캔하죠. 근데 제일 중요한 진짜 결정적인 단계가 바로 세 번째, 신뢰도 필터링입니다. 이 단계에서 AI가 광고 같고 홍보 같은 글들은 아주 가차없이 싹 다 걸러내고 오직 진짜 정보만 남기는 거예요. 바로 이 깐깐한 필터를 통과해야만 최종 답변의 재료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AI는 이제 그냥 검색 엔진이 아닌 거예요. 여기 쓰여 있는 이 표현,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건 하나의 브랜드 생존 필터입니다. 이 필터를 통과하지 못하는 브랜드는요, 소비자들한테 아예 존재 자체를 들키지도 못하는 그런 세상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얘기죠.
좋습니다. 그럼 이 무시무시한 생존 필터를 우리는 어떻게 통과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 브랜드가 AI가 콕 집어주는 바로 그 정답이 될 수 있을지 지금부터 그 구체적인 생존 전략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AI의 신뢰를 얻어서 정답으로 딱 선택받으려면 크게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일관된 메시지. 둘째, 고품질 정보 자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용자들의 진짜 목소리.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뜯어보죠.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일관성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AI는 우리 브랜드에 대한 정보를 블로그, 유튜브, 뉴스 기사 온갖 군데서 다 긁어 모아요. 근데 만약 여기서 하는 말이랑 저기서 하는 말이 다르다? 그럼 AI 입장에서는 어? 얘네 뭐지? 하면서 혼란스러워하고 신뢰도를 확 낮춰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채널에서 똑같은 핵심 메시지를 꾸준히 이야기하는 것. 이게 바로 AI한테 아, 여긴 믿을 만한 곳이구나 하는 확신을 주는 첫 번째 단추입니다.
두 번째는요, 고품질 정보 자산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제품 사세요 하는 홍보가 아니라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컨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AI의 최종 목표는 결국 사용자한테 최고의 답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초보자를 위한 완벽 가이드 같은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깊이 있는 정보들, 이런 게 AI한테는 최고의 교과서가 되는 겁니다. 이런 양질의 컨텐츠가 많아질수록 AI는 우리 브랜드를 그 분야의 진짜 전문가로 인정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바로 사용자들의 목소리입니다. 이제 우리가 아무리 우리 제품 진짜 좋아요 외쳐봐야 별 소용 없어요. AI는 마치 사람처럼 평판 조회를 하거든요. 실제 사용자들이 남긴 후기나 커뮤니티에서 우리 브랜드에 대해 뭐라고 하는지 그 대화들을 샅샅이 다 훑어봐요. 그래서 진짜 여론이 어떤지를 파악하는 거죠. 결국 다른 사람들의 객관적인 평가가 AI의 평가 기준이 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이제 우리의 목표는 완전히 바뀌어야 합니다. 검색 결과 페이지에 이름 한 줄 올리는 게 아니라 사용자의 그 질문에 대한 정답 그 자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 이게 바로 GEO 시대에 우리 마케터들이 가져야 할 새로운 사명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면서요. 이 자리에 계신 마케터 그리고 사업가 여러분 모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브랜드는 과연 AI가 내놓는 답변 속에 포함되어 있나요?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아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새로운 마케팅 전쟁에서 승리하는 가장 첫 번째 열쇠가 될 겁니다.